안녕하십니까, 우왕씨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펜션 3일차입니다. 일어나자마자 눈사람 만들러 나왔습니까? <laughs> 우와, 눈이 엄청나게 내렸네요.
같이 눈사람 만들어요.
같이 눈사람 만들래.
아니면 자전거 탈래.
<laughs>
자전거가 없으면 눈사람 만들래.
우리 저번에 왔을 때도 눈 이만큼 왔었는데, 그지? 야. <laughs>
보자 보자 룰루랄라 보자 보자. 그래서 이거를 이제
와, 이번에 어떤 눈사람 만들 거예요?
어떤 눈사람을 만들어 볼까요? 언제는 토끼 눈사람 만드는 영상도 찍었는데 만들려다가 돼지 눈사람이 만들어졌고요.
<laughs> 피치?
어디?
좋다, 좋다. 피치.
그러면 얼굴 모양을 물로 해야 돼.
네.
<laughs>
뭐 만들어?
눈사람.
코가 왜 이렇게 길어?
엄마가 꽂았어.
어우, 춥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